안녕하세요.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저희 시아버지 때문이에요. 시어머니도 아니고 시누도 아닌 시아버지 때문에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시아버지가 그런 분이실 줄이야. 솔직히 시아버지 성격이 드세서 힘들어요. 막말을 하셔서 힘들어요. 뭐 그런 이야기야. 다른 분들의 사연에서도 종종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하지만 저는 저희 아버님 같은 분은 정말이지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네요. 하긴 결국엔 남편이 제일 문제였습니다. 남편이라도 아버님으로부터 저를 보호해줬다면 제가 아버님을 안 보고 살면 안 보고 살았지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남편과 저는 성격이 많이 달라요. 두 사람 성격 중 누가 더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저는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좀 보는 편이지요. 그렇다고 상대방한테 빌빌거리는 건 아니고 눈치껏 행동한다고 할까요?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은 짚고 넘어가는 편이고요. 반면에 남편은 눈치가 없는 편이고 굳이 서로 불편한 상황은 만들어서 뭐하냐, 안 해도 될 말은 하지 말자는 식이지요. 제가 남편과 이혼하게 된 이유를 이야기하려면 일단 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대학생일 때 저희 부모님께서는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하지만 가해자를 탓하고 원망하고 슬퍼할 겨를도 없이 제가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았어요. 부모님께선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도무지 저 혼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가게를 팔았습니다. 부모님이 생전에 고생하시면서 일구신 재산이라 생각하고 권리금까지 받아서 팔았습니다. 이 밖에도 아파트를 상속받게 되었고 얼마의 예적금 그리고 보험금도 좀 나왔어요. 이 과정에서 정말 상처가 되었던 건 친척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원래도 친정 부모님과 친가 어른들의 사이가 좋지 않았기에 애시당초 그쪽에 기댈 생각도 기대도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막말까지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작은 숙부라는 사람이 저더러 아주 돈독이 올랐다나 돈에 환장을 했냐던가 그러면서 욕심이 사나우면 벌 받는다고 그 돈 사촌 동생들하고 좀 나눠 쓰랍니다. 자기 형이 죽었는데 졸지에 조카가 부모를 다 잃었는데 뚫린 입이라고 저딴 소리를 하나 싶더군요. 진짜 인간으로도 안 보였어요. 외가 쪽도 사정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부모님이 살아계셨을 당시 외가하고는 관계가 괜찮은 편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사고를 알아차리자마자 이모와 삼촌들에게 먼저 연락을 하게 되었지요.
하지만 돈 앞에 장사 없다더니 그 말이 딱이었어요. 장례를 치르고 어느 정도 상황이 수습되고 나자 큰이모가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어머니께 4명의 형제자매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큰이모를 제일 잘 따랐거든요. 그래서 큰이모가 저에게 아파트를 팔고 당신과 같이 살자고 했을 때 그런 음흉스러운 계획이 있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큰이모가 말하기를 제 안전도 걱정이 되고 딸처럼 챙겨주고 싶어서 그렇다고 했으니까요. 부모님과의 추억이 담긴 아파트라서 팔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이제 이 땅에 내가 믿을 건 큰이모밖에 없다 싶어서 결국 아파트를 내놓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큰이모는 하루라도 빨리 저와 함께 살고 싶으시다며 급매로 처분하라고 조언까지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저는 큰이모의 말에 다른 뜻이 있을 거라곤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지요. 며칠 뒤 아파트 계약서를 쓴 날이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 속이 시원하다며 큰이모가 일단 아파트 잔금까지 받으면 제가 가진 돈은 전부 당신한테 맡기라 하셨어요. 몇 배로 불려주신다는 말과 함께요. 그때 뭔가 조금 깨름직한 기분이 들었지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리고 그날 밤 이모와 이모부가 하시는 대화를 듣고 전 크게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두 분께서 제 돈을 가지고 사업 계획을 세우고 계셨으니까요. 정신이 번쩍 들었고 이튿날 저는 바로 계약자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그리곤 생판남인 그분에게 구구절절 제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다행히 제 또래의 딸이 있다는 그 여사님께서 그 누구보다 저를 위로해주시며 계약을 물러주셨네요. 시간이 흘러 원래대로면 잔금을 받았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몇 시에 부동산에 가냐며 같이 가자고 연락을 해온 큰이모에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역시나 아파트는 안 팔고 싶다고, 그리고 돈 관리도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큰이모는 처음엔 저를 어르고 달래시는 듯 하더니 결국 얼마 가지 않아 화를 내시며 속내를 드러내셨습니다. 너 크는 동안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하늘에 있는 네 엄마가 너 욕심사납다고 욕할 거라면서 별의별 소리를 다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정말이지 아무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기댈 수 있는 가족 하나 없이 10년을 혼자 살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남편을 소개받게 되었지요. 제 모든 상황을 알면서도 남편은 개의치 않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을 무렵에는 성격 차이로 인한 다툼도 많이 줄어든 상태였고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했지요. 하지만 저에게도 가족이 생긴다는 기쁨이 컸던 탓인지 나름대로 따질 건 따지고 고른다고 골랐는데도 못 보고 지나친 것들이 있었네요. 결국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된 걸 보면 제가 헛똑똑이었나 봐요.
아무래도 친정이 없다 보니 상견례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상견례에 나서주실 어른들이 없다는 걸 시부모님께서 이해해 주셨어요. 결혼식이나 혼수, 예단 같은 경우 제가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에서 살고 있었는데 위치 자체가 저나 남편 직장에서 그다지 멀지 않아서 남편이 들어와서 살기로 했습니다. 혼수래봤자 이미 집에 기본적인 가구가전은 다 갖춰져 있었기에 남편이 크게 돈 쓸 게 없었어요. 하지만 예단은 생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주변 지인들이 그래도 네가 해가는 게 많은데 무슨 예단까지 해가냐고 한마디씩 하긴 해줬지만 당시만 해도 솔직히 저 말이지요. 시부모님과 정말 잘 지내고 싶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다 생각하고 잘해드리고 싶었고 정말 딸 같은 며느리가 되고 싶었습니다. 잘 보여서 예쁨 많이 받고 사랑도 많이 받고 싶었네요. 그래서 예단으로 두 분께 명품시계 해드렸습니다. 이후로도 이틀에 한 번씩 전화드리고 옷 사드리고 한 달에 30만 원씩 용돈 드리고 명절과 아버님 생신 때 또 따로 50만 원씩 챙겨드렸어요. 제 딴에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시부모님을 만족시켜드리는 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힘들고 서러웠습니다. 그간 제가 겪은 일들을 하나하나 열거하자면 3일 밤을 꼬박 지새도 모자랄 판이지요. 그러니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만 털어놓겠습니다. 솔직히 식을 올린 이후로 어머님 아버님을 직접 겪어본 결과 다른 분들과 크게 다를 것도 없다는 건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인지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다는 제 다짐이랄까요? 그 마음가짐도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었지요. 그러다 식을 올린 지 6개월 만에 정말 어처구니 없고 실망스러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전부터 항상 의아했던 것이 아버님께서는 평생을 택시운전사로 돈을 버셨다 들었거든요. 그러나 단 한 번도 아버님이 운전하시는 모습을 보질 못했습니다. 차가 없으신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언젠가 아버님께 아버님은 운전하시는 걸 안 좋아하시나 보다고 운을 띄웠습니다. 그러자 아버님께선 멍청한 놈들 때문에 발이 묶였다며 갑자기 짜증을 내셨습니다. 솔직히 그땐 그 말뜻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는데 저희 아버님 성격이 워낙에 불같으셔서 또 묻기도 그렇고 그냥 그러려니 했네요. 사건이 벌어졌던 날은 아버님 생신이라서 시댁에서 점심을 다 같이 먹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며느리 솜씨 좀 보자고 하셔서 얼결에 제가 준비하게 되었어요. 사실 남편 말로는 생신에는 항상 외식을 했다고 해서 올해도 당연히 외식을 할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미역국을 비롯한 몇 가지 음식 목록을 정해주셨어요.
그리고는 추가로 아버님께서 갈비찜을 좋아하시니 며칠 두고 먹게 양 좀 넉넉히 그리고 꼭 한우로 준비하라셨습니다. 물론 상차림에 들어간 비용은 전부 저희 생활비로 부담해야 했고요. 그래서 생신 선물로는 요새 유행한다는 용돈 박스에 10,000원짜리로 50만 원만 채워 넣었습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50만 원도 제 딴에는 쓴다고 쓴 건데 좋은 소리는 못 들었네요. 아버님께선 이게 다 5만 원짜리였으면 얼마나 좋았겠냐며 오히려 핀잔을 주셨거든요. 아버님은 생신상에 들어간 제 노력과 시간, 그리고 비용은 안중에도 없으신 눈치였습니다. 순간 파스가 덕지덕지 붙은 제 손목을 보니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러자 아버님께선 저더러 갑자기 왜 재수없게 남의 생일상 앞에서 울고 난리냐며 밥맛 떨어진답니다. 그러더니 앞에 놓인 생신상을 냅다 발로 차시고는 술이나 드시러 가셔야겠다며 자리를 일어나셨어요. 화장실로 향하시던 아버님께서 남편에게 가서 차 시동 걸라고 그러시는 게 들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남편이나 아버님이나 식사를 하는 동안 막걸리와 소주를 꽤나 마신 상태였기에 둘 중 누구도 운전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지요. 저는 남편에게 운전을 지금 어떻게 하냐고 안 된다고 막았습니다. 아버님께도 저 때문에 그러신 거면 저는 근처 카페라도 가 있을 테니 집에서 드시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러자 아버님께선 진짜 저 때문에 술맛 떨어진다며 어떻게 시애비 비위도 하나 못 맞추냐입니다. 며느리가 좀 아버님하고 달라붙고 아양도 떨고 그래야 되는데 진짜 별로랍니다. 그러더니 남편더러 빨리 가서 시동 안 걸고 뭐하냐고 소리를 빽 지르시더라고요. 남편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주섬주섬 옷을 챙겨 입고는 현관을 나서는 거예요. 아버님의 막말도 그렇고 하란다고 하는 남편도 바보 같아서 우라가 치밀더라고요. 결국 제가 안 된다고 뛰어나가 그 둘을 가로막았습니다. 아버님, 지금 제 남편 음주운전 시키시려는 거냐고, 제정신이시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한테도 미쳤냐고 하란다고 하냐고 악을 썼고요. 그리고는 아버님께 그렇게 하셔야겠음 직접 운전해서 가시든지 마시든지 하시라 했네요. 아버님께선 저를 무섭게 노려보시곤 차에 올라타시려 했고 그 순간 남편이 아버지 지금 운전하시면 안 된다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리고는 어머님더러 빨리 아버지 좀 잡으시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 남편의 모습은 처음이었기에 정말 깜짝 놀랐지요. 어머님께서도 당신 지금 운전하면 잡혀간다며 아버님을 붙잡고 늘어지셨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어머님에게 쌍욕을 하시면서 이거 놓으라고 당신 마음대로 술도 못 먹으러 가냐면서 아주 난리도 아니었지요. 그러자 남편도 아버지 지금 무면허나 마찬가지시라고 이번에도 하시면 진짜 큰일 난다고.
결국 한바탕 소동이 있고 나서야 아버님은 누구한테 하시는 건지도 알 수 없는 욕지거리를 내뱉으시며 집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와 남편도 진땀을 뺐고 대리운전을 불러서 집에 오게 되었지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에게 아까 했던 이야기가 다 뭐냐고 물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왜 지금 운전을 하시면 안 되냐고, 무면허라니 그게 무슨 이야기였냐고 물었어요. 남편은 귀찮다는 듯이 음주운전 2번 하다 걸렸다고 대꾸를 하다가 아차 싶었는지 입을 다물더라고요. 그럴만도 했지요. 남편은 저희 부모님이 왜 돌아가셨는지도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음주운전하는 사람은 인간 취급도 안 한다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왜 그 이야기를 이제 하냐고, 결혼 전에 왜 안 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제가 이렇게 나올 거 뻔히 아는데 못하러 하냐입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면서 네가 나랑 살지 우리 아버지랑 살 건 아니었잖아라고 덧붙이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열이 뻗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때만 해도 진짜 아버님 상종 못하겠다 생각했지 남편이 날 속였으니 이혼해야겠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튿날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전날에 그 난리부르스와 아버님의 충격적인 과거 덕분에 새벽까지 잠을 못 이루고 설치다가 새벽 4시가 되어서야 간신히 눈을 붙였거든요. 그런데 아침 7시부터 전화벨이 울리더군요. 어머님이셨습니다. 간밤에 무슨 일이라도 있으셨던 건가 싶어 놀란 가슴으로 전화를 받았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버님이 저와 남편을 찾으신다며 지금 당장 시댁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문득 어제 있었던 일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짜증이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게다가 아버님 생각까지 하니 가서 표정 관리나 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지요. 하지만 어쨌든 그때만 해도 앞으로 안 보고 살겠다까지는 아니었으니까 일단은 남편과 함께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하니 아버님께서 저와 남편에게 할 이야기가 있으시다 했습니다. 어제보단 멀쩡해지셨길래 솔직히 사과라도 하려고 하시나 하다못해 어제 일에 대해 나름대로 변명이라도 하시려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런 제 기대는 얼마 가지 않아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버님께선 남편더런 당신 옆에 앉으라고 하시더니 저를 향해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부모도 없는 저를 당신 며느리로 삼겠다 했을 때는 당신도 어느 정도 접고 들어간 부분이 있었답니다. 그래도 좋은 대학 나와 회사 다닌다고 하길래 말귀는 잘 알아듣고 싹싹한 줄 알았다나요. 그런데 요새 하는 걸 보면 영 당신 마음에 차지 않으신다며 이렇게 빡대가린지 몰랐답니다. 전에는 이 집에서 당신 말 토다는 인간이 없었는데 여자 하나를 잘못 들여서 자기가 별꼴을 다 본다고요.
아버님의 막말에 결국 제가 폭발을 했고 저는 아버님께 처음으로 대들었습니다. 저야말로 아버님 성격이 우악스럽고 개떡 같은 건 알고 있었지만 범죄자인 줄은 몰랐다고요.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라니 그게 인간이 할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설령 실수라 치더라도 반성을 해야지. 어제 그냥 운전하시게 둘 걸 그랬다고. 그래서 경찰 불러서 쇠고랑차게 만들었어야 한다고 악을 썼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미쳤냐길래 진짜 미친 게 어떤 건지 보여줄 거냐고 소리를 지르고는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김치통에 바리바리 해왔던 갈비찜이 냉장고 안에 있었거든요. 그걸 끄집어내서는 뚜껑 열고 거실바닥에 던졌습니다. 그 갈색 김치통 아시지요? 덕분에 거실바닥에는 온통 갈비찜 양념의 기름기가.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완전히 돌았냐고 아버님 앞에서 이게 무슨 행패냐며 저더러 빨리 죄송하다고 그러랍니다. 한 번도 저한테 따뜻하게 며느리라고 불러주신 적 없으신, 늘 저에게 야, 너 라고 부르시던 어머님이셨어요. 그동안 서러웠던 일들이 전부 한 번에 터져나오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이란 자식도 저를 붙들고는 한다는 소리가 자기 아버지 성질 몰라서 그러냐며 어떻게 뒷감당을 하려고 이러냐입니다. 빨리 지금이라도 싹싹 빌라대요. 그런 남편에게 넌 네 앞가림이나 잘하고 이제 집에 들어올 생각은 하지 말라 했습니다. 막말로 우리 부모님은 네 애비 같은 인간 때문에 돌아가신 거라고 쪽팔린 줄 알고 미안한 줄 알라고요. 이후로는 뭐 구구절절 이야기할 필요도 없겠네요. 남편이랑 깔끔하게 갈라섰습니다. 염치도 없고 낯짝 두꺼운 남편이란 작작해서 제 아파트는 물론이고 오만 가지를 다 탐을 내더라고요. 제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으니 위자료를 줘야 한다나요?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법대로 하고 싶으면 법대로 하고 소송 걸고 싶으면 소송 걸라고요. 역시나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냥 스무스하게 헤어졌지요. 진짜 웃겼던 건 저희가 협의 이혼을 했다 보니 한 달의 숙려기간이 주어졌었거든요. 그 한 달이 다 끝나갈 즈음에서 어머님 아버님이 저에게 만나자고 연락을 해오셨더라고요. 이제 뭐 겁날 것도 없겠다. 만났습니다. 그러자 두 분이 제 손을 부여잡으시곤 얼마나 그동안 힘들었냐며 당신들이 진작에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해서 미안하답니다. 딸 같은 며느리라고 생각하다 보니 이것저것 가르쳐주고 싶은 게 많았다나요. 그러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생각하고 잘해보잡니다. 뭐 때문에 갑자기 그러신 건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돈 때문인가 싶기도 하고. 하지만 진심이었든 아니었든 저에겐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지요. 저는 그냥 한바탕 신나게 웃고는 조심히 들어가시라 했습니다. 다시는 연락하지 마시라고요.
1년도 못 살고 호적 지저분해지고 솔직히 하늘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하면 죄송스럽고 슬프고 그렇습니다. 아마 하늘에 계신 부모님도 저를 보면서 그러시겠지요? 속상하고 미안하고 세상 그 어디에도 부모님처럼 저를 사랑해줄 사람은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게 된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떠난 부모님이 그립네요. 하지만 저 하늘 어디선가 저를 응원하고 계실 부모님을 생각하며 슬퍼하기보단 씩씩하게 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